자, 여러분 안녕. 제크쌤이야. 오늘은 영어의 문장에 관련돼서 배워볼 거야. 영어의 문장은 총 다섯 가지 패턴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. 자, 많이들 봤었던 표일 거야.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있는데 일 형식은 주어와 동사로, 이 형식은 주어와 동사와 그리고 주격 보어가 있다라는 거. 세 번째로 삼 형식은 주어, 동사, 그리고 목적어. 네 번째로 주어, 동사, 간접 목적어, 그리고 직접 목적어, 목적어가 두 개 있는 형태지. 다섯 번째 오 형식은 주어, 동사, 목적어랑 목적 보어로 구성이 되어 있어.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학습에 이제 계속해서 연계가 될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해줘야 되는 건 일 형식과 이 형식이 자동사로 쓰였다라는 거, 삼, 사, 오 형식이 타동사로 쓰인다라는 거, 사 형식의 동사를 수여동사라 부른다라는 거 확실하게 기억을 해줘야 돼요. 이게 사실 한 번만 얘기를 해주면 일 형식과 이 형식 자동사도 명칭이 달라. 삼, 사, 오 형식도 어느 정도 명칭이 다르거든. 하지만 여러분들은 영어 박사가 될 건 아니잖아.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로만 기억을 해줘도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반드시 요 사항만 좀 기억을 해줘. 그리고 정확히 몰랐다면 확실하게 암기를 해줘야 돼. 자, 그런데 이거를 한번 봐보자. 앞에서 있었을 때는 일곱 가지 역할로 일 형식과 오 형식을 나열한 거거든. 근데 그 역할로 나열되었었던 거를 품사로 나열할 수 있어야 돼. 일 형식과 오 형식의 패턴, 주어 동사 패턴까지는 똑같아. 봐봐. 다 명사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다 동사로 시작해. 모든 형식이 전부 다. 그러면 이 형식, 삼, 사, 오 형식부터 이제 그 다음 동사 패턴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을 거야. 이 형식은 명사 또는 형용사가 올 수 있지. 왜? 보어로 쓰여야 되니까. 주격 보어 자리니까. 삼 형식은 목적어야. 목적어는 명사밖에 안 됐어. 즉 명사라고 쌤이 지금 얘기하는 건 대명사 포함인 거야. 사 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였으니까 명사가 두 번 나열될 거고, 오 형식은 목적어 자리 명사 그리고 보어 자리인 목적 보어 자리인 명사 또는 형용사 자리가 올, 형용사가 올 수 있겠지. 이 납득이 되지. 그래서 잘 보면 영어 문장의 뼈대 역할을 하는 거는 사실상 명사와 대명사, 동사, 형용사로서 영어는 이 다섯 가지 패턴을 전부 다 말할 수 있는 언어야. 되게 단순한 언어지. 그런데 지금 여기 잘 보면 이 형식과 삼 형식 지금 색깔이 같지. 그리고 사 형식과 오 형식 이게 색깔이 같잖아. 품사 배열 순서가 보어의 형용사를 쓰지 않고 오 형식도 품사 배열 순서상 맨 마지막 목적 보어에 형용사를 쓰지 않으면 사 형식과 오 형식의 패턴이 같고 이 형식과 삼 형식의 패턴이 같잖아. 이거는 선생님이 다음 영상에서 자동사와 타동사를 구별하는 방식에서 설명을 해줄게. 요번 시간에는 아, 이렇게 품사 배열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구나 정도까지만 확실하게 기억을 해두자.
영어를 하다 보면 지금처럼 배우는 기본 문장, 지금 방금 배웠던 기본 문장의 구성이 아닌 상당히 긴 형태를 만나볼 수 있어. 사실상 대부분이 길지. 근데 그것은 뼈대가 아니라 구와 절의 형태가 한 단어 역할을 하고 수식어, 즉 형용사, 부사가 추가되면서 치즈처럼 쭉 늘어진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차근차근 강의 하나씩 하나씩 어, 보면서 열심히 공부하자. 자, 다음 시간에 보자. 제발.